아, 장상빈 씨, 심사 전에 일해도 불이익은 없나? 아, 예. 예, 장애 요양 종결된 이후에는 당연히 일하셔도 상관없어요. 아니, 일해도 불이익이 아니고 일을 하셔야죠. 예. 즉 이미 장애급여 신청을 다 하신 상태고 하기 때문에요. 아, 지금 뭐 일 안 하시면은 뭐 휴업급여도 안 나오는데, 그래서 저기 뭐예요? 요양 종결되면 휴업급여가 안 나오잖아요. 그거는 그 이유는 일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을 해서 월급으로 살아라 라고 해서 휴업급여가 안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자, 만약에 1월 1일 날 사고가 났다. 그래서 6월 1일 날 종결됐다. 예, 이렇게 되면은 요 기간 동안에는 그 휴업급여가 나와요. 휴업급여. 예, 평균 임금의 70%, 그죠? 70%에 해당되는 휴업급여가 나와요. 이게 뭐예요? 이 휴업급여라는 걸로 이걸로 이제 그동안 그 사고 이전에 그 생활을 그대로 유지해라 라고 해서 70%의 휴업급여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 종결이 됐다 그러면 종결 이후부터는 저기 뭐죠? 저기 합병증 예방관리 프로그램을 한다 그래도 휴업급여는 안 나와요. 휴업급여 안 나오면 뭐 어떻게 돼요? 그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그거 갖고 생활을 해야죠. 예, 그래서 당연히 종결일 이후에는 6월 1일 날 종결됐으면은 6월 1일부터는 언제든지 다시 취업을 해서 일을 계속 일을 하셔서 요걸로 일을 하셔서 임금을 갖고 받고 생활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저기 뭐예요? 그 산재 뭐죠? 저기 그 장애급여 청구 뭐 이때 이후도 아니고 종결한 이후부터는 무조건 일을 할 수 있습니다.